지난 십일 년간 제작된 총 스물세 편의 작품이 모두 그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는 방대한 세계관만큼이나 다양한 명장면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는 이처럼 관객들의 주목을 받았던 명장면들과는 달리 두 시간 남짓한 러닝타임에 다 담아낼 수 없었기 때문에 혹은 영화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 미처 본편에 담아낼 수 없었던 훌륭한 삭제씬들도 있었는데, 특히 그 중에는 아주 오래전부터 엠씨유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했다거나 향후 엠씨유의 미래를 예측하는 데 있어 엄청난 떡밥이 될 수도 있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지만 앞선 다양한 이유로 인해 끝내 본편에는 포함시킬 수 없었던 다양한 삭제씬들도 존재했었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페이즈 포의 시작을 앞두고 지난 십일 년간 이어져온 엠씨유의 과거를 되짚어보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었던 중요한 삭제씬들에는 과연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을 간단하게 준비해봤으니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개봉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개국 공신인 아이언맨은 사실상 현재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있게 해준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엠씨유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맡아온 캐릭터이자 작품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당시 원작 코믹스에선 스파이더맨이나 헐크 등에 비해 다소 인기가 떨어지는 캐릭터였던 아이언맨이 프랜차이즈의 첫 주자가 된 것은 당시 모두가 의아하게 생각할 만한 결정이었지만, 이후 크리스 에반스는 로다주가 우리 모두를 여기까지 오게 해준 사람이며 아이언맨이 성공하지 못했더라면 지금의 엠씨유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했을 만큼 현재는 아이언맨이 첫 주자였던 것이야말로 마블 스튜디오의 진정한 신의 한 수였다고 평가받는 상황이기도 하죠. 이처럼 마블 스튜디오의 신의 한 수라고 평가받는 아이언맨 일 편에는 그 삭제 장면조차 미래의 엠씨유를 정확하게 내다보았던 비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본래 본편의 쿠키 영상에 등장했던 닉 퓨리는 아이언맨에게 어벤져스의 떡밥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당시 많은 팬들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했지만, 이로부터 약 십일 년 뒤인 지난 이천십구 년 미국 엘에이에서 열린 새턴 어워즈를 통해 케빈 파이기는 이 같은 쿠키 영상의 삭제 장면을 추가로 공개해 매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가 공개한 해당 쿠키 영상의 삭제 장면에는 헐크를 암시하는 감마선, 스파이더맨을 암시하는 방사능 거미, 그리고 엑스맨을 암시하는 뮤턴트를 언급하는 장면이 등장했는데,
As if gamma accidents, radioactive bug bites, and assorted mutants weren't enough,
당시만 해도 이러한 작품들은 유니버셜과 소니, 이십 세기 폭스에 걸쳐 영화 판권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관계로 향후 제작 여부가 매우 불투명했지만 이후 team-up movie를 통해 엠씨유에 꾸준히 등장하고 있는 헐크나 잠시 소니와의 마찰이 있었지만 두 편의 솔로 무비와 다양한 team-up movie를 통해 엠씨유에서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스파이더맨, 그리고 얼마 전 디즈니의 이십 세기 폭스 인수 덕분에 머지않은 미래에 엠씨유 합류가 점쳐지고 있는 엑스맨까지 결국 모든 게 케빈 파이기의 계획대로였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었죠. 심지어 아이언맨 일 편 당시에는 마블이 디즈니의 자회사도 아닌 상태였기 때문에 감히 이러한 막대한 자본력을 필요로 하는 계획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결국 십 년이 지난 현재에는 이 모든 것이 케빈 파이기의 바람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생각하니 새삼 그의 놀라운 기획력과 통찰력에 다시 한번 감탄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네요.
Truth is, I am Iron Man.
영화 앤트맨과 와스프에선 페이즈 포 이후의 엠씨유를 예측할 수 있을 만한 결정적인 단서가 포함된 장면이 삭제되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삭제 장면에 등장한 자넷 반다인은 자신을 찾아온 행크핌 박사에게 이곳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고도의 문명이 존재한다는 말과 함께 미지의 생명체와 직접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양자 영역에는 또 하나의 고등 문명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는데요.
There's so much we didn't know about this place, Henry. Worlds upon worlds, entire civilizations, far more than we ever theorized. Passing through, we stake no claim.
본편에선 이들이 떠나는 장면의 뒷부분에 아주 거대한 구체로 둘러싸인 도시의 모습이 등장하여 이곳에는 분명 미지의 문명이 존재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도 있었죠. 이를 놓고 일각에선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정복자 캉의 본거지와 그 모습이 무척 흡사하여 이는 캉의 기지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기도 한데, 이전부터 앤트맨은 어벤져스에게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한 실마리를 제공하기도 했었고, 이를 기반으로 한 시간여행이라는 개념이 도입되어 타노스를 무찌르는데 큰 역할을 하기도 했기 때문에 앤트맨의 삭제신에 등장한 미지의 문명에 대한 떡밥은 향후 시간여행과 무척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빌런인 정복자 캉과도 좋은 연결고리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참고로 시간여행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빌런인 캉에 대한 떡밥은 얼마 전 공개된 디즈니 플러스의 마블 트레일러에 등장한 로키의 셔츠에 새겨진 티브이라는 문구나 드라마 로키의 촬영장 유출 사진에 동일한 로고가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있는 로키의 모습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었기 때문에 향후 정복자 캉의 등장은 더욱 큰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될 것 같네요.
톰 홀랜드 스파이더맨의 첫 번째 단독 작품이었던 스파이더맨 홈커밍에는 엠씨유의 그를 제외한 또 다른 스파이더맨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결정적인 힌트가 담긴 장면이 삭제되어 큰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홈커밍에서 벌처 일당의 무기를 구입하려고 했던 범죄자인 에런 데이비스는 핸드폰 소리를 듣고 자신이 패거리를 끌고 왔다고 착각한 벌처 일당에 의해 죽을 위기에 처하지만 자진해서 정체를 드러낸 스파이더맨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게 되죠. 이후 에런은 자신의 정체를 밝혀낸 스파이더맨에 의해 거미줄에 손이 묶인 채 취조를 당하지만 그는 오히려 스파이더맨에게 그때 자신을 구해준 것은 고맙게 생각한다며 퀸즈는 좋은 곳이다. 이곳에는 내 조카가 살고 있다. 벌처 일당이 파는 물건은 매우 위험하니 내가 그들을 막아달라며 크루즈선에서 거래될 예정인 불법 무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의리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하지만 에런에게서 원하는 정보를 모두 얻은 스파이더맨은 거미줄은 두 시간이면 녹는다. 범죄자니까 그 정도 벌은 참으라는 말을 남긴 뒤 차 안에 아이스크림도 있다고 호소하는 그를 뒤로한 채 그 자리를 떠나버리는데, 이 같은 장면의 뒷이야기를 포함하고 있는 삭제신에선 그가 자신의 조카에게 전화하는 장면과 함께 조카의 이름이 마일즈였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죠.
Yeah, sorry, Miles. I'm I'm not gonna make it. Yeah, I'm just stuck.
이 마일즈는 원작 코믹스의 흑인 스파이더맨인 마일즈 모랄레스를 의미하는 것인데, 이러한 마일즈의 스파이더맨은 지난 이천십팔 년 개봉했던 소니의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에 등장하여 대중들에게 무척 친숙한 이미지로 각인되기도 했었고, 같은 작품에서 그의 삼촌이자 빌런으로 등장했던 프라울러의 본명이 에런 데이비스였던 점과 실제로 홈커밍에서 캐런이 보여주었던 에런의 프로필에는 프라울러라는 그의 빌런으로서의 활동명이 한켠에 적혀있기도 했었다는 점, 그리고 홈커밍의 엔딩 크레딧에는 스파이더맨의 마스크 뒤로 마일즈의 마스크도 등장했었던 점을 모두 미루어 봤을 때 향후 미래의 엠씨유에는 마일즈의 스파이더맨이 합류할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봄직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영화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쿠키 영상에는 엔드게임에서 타노스의 전함을 맨몸으로 격추시키는 엄청난 위력을 보여주었던 캡틴 마블이 등장할 뻔했고, 실제로 이 같은 장면이 촬영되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조스 웨던 감독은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엔딩 장면에 캡틴 마블을 서프라이즈로 공개하고 싶었고, 실제로 이 같은 장면을 촬영하기까지 했지만 당시 마블 스튜디오의 사장이었던 케빈 파이기는 미래의 엠씨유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캡틴 마블을 솔로가 아닌 team-up 영화의 엔딩 장면을 통해 소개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이 같은 장면은 삭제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때문에 결국 캡틴 마블은 이로부터 약 사 년이 흐르고 나서야 엠씨유의 솔로 작품으로 데뷔할 수 있게 되었지만, 엔드게임 당시 타노스의 전함을 맨몸으로 격추시킬 만큼 엄청난 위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전함을 격추시킨 것 외에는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않아 마블 팬들로부터 캡틴 마블의 적은 비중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는데요.
이에 엔드게임의 각본가인 스티븐 맥필리와 크리스토퍼 마커스는 캡틴 마블이 엠씨유 전체를 뒤흔들 만한 위력이 있었던 것은 맞다. 하지만 엔드게임은 기존 캐릭터들에 대한 마무리를 해야 하는 것이었고 캡틴 마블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영화의 포인트가 아니었다 라는 내용을 밝히기도 했었죠. 만약 이러한 내용대로 캡틴 마블이 이천십구 년 개봉한 솔로 무비가 아닌 이로부터 약 사 년 전에 개봉한 에이지 오브 울트론 당시 엠씨유에 합류해 뉴 어벤져스의 일원이 되었다면 엔드게임 당시 캡틴 마블과 스칼렛 위치 두 캐릭터만으로도 타노스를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갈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을 만큼 그 비중이 상당히 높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타노스의 군대를 상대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한 두각을 드러냈을 것 같은데 앞선 이유로 이러한 장면이 등장할 수 없었던 점은 엠씨유 최상위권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 캡틴 마블의 능력을 미루어 봤을 땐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아니었나 싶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